오일 오전 아홉 시 오 분 대한항공편을 통해 허철 신임 대한민국 주시카고 총영사관이 입국했습니다. 공항에는 시카고 한인회 장기남 회장과 시카고 한인문화회관 강영희 회장 등이 허철 신임 총영사를 환영하기 위해 자리했는데 신임 총영사에게 꽃다발과 함께 환영의 인사들을 전했습니다. 입국한 허철 신임 총영사는 따뜻한 환영의 인사를 전해준 시카고 동포사회에게 감사한다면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 미국의 훌륭한 동포사회인 시카고에 총영사로 부임하게 돼서 참 기쁩니다. 아, 이 한국에서도 존경받고 미국 주류사회에서도 존경받는 훌륭한 동포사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이 동포 여러분께서 어, 스스로 노력을 기울이시는데 거기에 저도 미력하나마 어, 힘을 보태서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어, 동포 여러분과 자주 소통하면서 잘 조화로운 그런 저 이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장기남 한인회장은 동포사회의 현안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한 파악을 해주길 바란다고 전했으며 문화회관 강영희 회장은 시카고 한인사회에 대해 폭넓은 관심을 갖고 동포들이 보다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신임 총영사에 대한 바람을 전했습니다.
네, 하여간 그 신임 총영사님에게 아주 기대가 큽니다. 그 우리 이천십 년 새해에는 아주 새로운 총영사님과 또한 그 동경을 위해서 우리가 아, 정말 그와 같은 좋은 성과를 얻은 국가의 위상에 맞추어 가지고 총영사님께서 우리 동포 사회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봉사해 주시고 우리 동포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발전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허철 신임 총영사는 주 유엔 일 등 서기관, 대통령 비서실 파견, 주 미국 대사관 일 등 서기관 등을 거쳐 외교부 평화외교기획단장을 지냈습니다. 한편 팔 일부터 공식 업무를 시작할 예정인 허 신임 총영사는 팔 일 오전 영사관 총영사 주재 회의를 마치고 시카고 한인회와 시카고 한미상록회 등을 방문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focusknews.